좀 쎄한 느낌이 들어서요. 저는 결혼한 지 1년이 안 된 프리랜서예요. 남편의 먼 친척 중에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를 혼자 키우시는 친척이 있어요. 그분의 나이는 남편이랑 동갑이고 저희와 차로 10분이 채 안 되는 가까운 거리에 살고 있어요. 시부모님이나 남편은 종종 그 친척분과 아이를 만난다고 들었어요. 아이 생일도 꼬박꼬박 챙기는 것 같았고요. 남편과 그 친척분은 대면대면하면서 막 친하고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 그분 아이는 자주 챙겨요. 생일이나 크리스마스는 꼭 챙기고 태권도 빨간 띠 땄다고 밥 사주고 아이 화상 수업에 필요하다고 아이패드도 사주고요. 그냥 보통의 현실 남매 같은 사이인가 보다 했어요. 남매들끼리 아주 막 친하고 그러진 않잖아요. 저도 제 친오빠랑 아주 친하지는 않지만 조카는 너무 예뻐서 철마다 장난감이나 옷 선물을 많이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먼 친척이라고 썼는데 알고 보니 친척도 아니었어요. 부모님끼리 예전부터 친한 사이여서 친척이나 마찬가지라고 해요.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 결혼 전에 저희 부부와 아이와 함께 식사한 적이 있었는데 아이가 제 남편을 아저씨라고 부르더라고요. 아무리 멀어도 친척인데 아저씨라고 부르게 하냐고 남편에게 살짝 핀잔을 주니 그때 얘기해줬어요. 아, 그땐 이상하다는 생각조차 못했어요. 왜 그랬지? 의심스럽다고 생각한 결정적 계기가요. 저번 주에 제가 그분 인스타에 우연히 들어가게 되었거든요. 한번 가봤던 동네 맛집을 찾고 싶은데 가게 이름을 잊어버려서 이것저것 검색해보다가 독특해서 기억하고 있던 그 가게 메뉴 이름으로 검색하니 그 친척분 얼굴이 찍힌 사진과 게시물이 떴어요. 이렇게도 찾아지네 하면서 별 생각 없이 사진들을 스크롤하다가 아이 사진이 반가워서 팔로우하고 좋아요라도 눌러볼까 하며 게시물들을 봤는데 어느 분이 요즘도 만나나 보네라는 뉘앙스의 댓글을 달았더라고요. 그 댓글의 사진은 작년 크리스마스 즈음 제 남편이 아이를 위해 준비한 선물을 아이에게 주는 사진이었어요. 옆모습이 약간 찍힌 남편은 전체가 모자이크로 가려져 있었고 선물을 전달하는 손과 옷 소매만 보였어요. 사진에 대한 설명도 댓글에 대한 답글도 없었고요. 그날 저도 따라갈까 했다가 코로나가 한참 심해졌을 때라 저는 안 가고 남편만 가서 선물만 전해주고 딱 30분 만에 귀가한 날이었어요. 선물도 제 조카 선물이랑 같이 주문하고 같이 도착한 거라 바로 알아볼 수 있었고요.
남편과 연애만 5년을 했고 그 친척분과 아이에 대해 내내 알고 있었지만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었는데 저번 주에 본 인스타 댓글이 너무 신경 쓰여요. 남편 얼굴이 가려져서 누군지도 모를 텐데 친척분의 지인분은 무슨 의미로 댓글을 단 걸까? 친척끼리 만나서 조카 선물 주는 사진에 그런 댓글이 달릴 일일까? 다른 사람과 착각한 걸까? 그 셋이 친척이라고 생각하는 건 나뿐일까? 생각해보니 그분 남편 혹은 아이 아빠에 대해 들은 게 없는데 난 왜 한 번도 궁금해하지도 물어보지도 않았을까? 이런저런 생각이 끊이질 않아요. 외관상 아이와 남편이 닮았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. 그리고 이번 주 내내 고민하다가 생각난 건데 그분과 아이, 그분의 부모님은 모두 저희 결혼식에 안 왔어요. 축이나 연락도 없었고요. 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소규모로 진행한 거라 당시에는 딱히 이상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어요. 몇 달 동안 저 혼자 좋아하다가 제가 쫓아다녀서 사귀게 된 건데 그 당시 자기는 연애할 상황이 아니라며 거절하던 것도 새삼 떠올랐어요. 연애할 상황이 아니라던 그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을까 고민하니 더 괴로워요. 그냥 직장 때문에 힘들어했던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면 어쩌지? 요즘 밥도 못 먹고 잠도 설칠 정도로 신경 쓰이는데 남편에게는 못 물어보겠어요. 너무 무서워서 어떤 대답이라도 너무 겁이 나요. 남편에게 직접 물어볼까? 시부모님이나 당사자인 그 친척분께 물어보는 게 나을까? 심지어 그 댓글 단 분께 DM이라도 보내볼까? 별별 생각을 다 하고 있어요. 유전자 검사도 알아봤는데 미성년자는 부모의 동의가 필요하다고 해서 혹시 법적으로 문제 생길까봐 제가 혼자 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. 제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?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난 건지. 댓글 1. 남자가 자기 자식 아닌데 대소사 일일이 찾아다니는 것부터 미심쩍네요. 서류상 이혼을 했든 깨끗하든 관계가 이상해 보이니 대놓고 물어보세요. 님 인생이 걸렸는데 뒤집어야지. 뭘 전전긍긍하세요? 댓글 2. 초등 저학년 그것도 남의 자식한테 아이패드 선물로 사주기도 하나요? 님네 소득이 전문직이거나 건물주예요? 댓글 3. 님 빼고 주위 사람들 다 알고 있을 것 같은데요. 남편분 친구분 아무한테나 물어봐도 답 나올 듯. 댓글 4. 요즘 동백꽃 필 무렵을 보고 있는데 야구선수 강종렬이 왜 필구에게 전복 사주고 탭 사주고 하는지 8살 필구도 알던데. 댓글 5. 저렇게 둔하니 남자가 5년간 각보다 속이고 결혼을 하지 에휴.